너는 멸공 안 하냐?
멸공? 아, 멸공.
어.
아, 여러분.
이제 오늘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멸공.
광고 홍보 전화 받을까? 이거 뭘?
아, 받지 마. 빨리 끊어.
야, 멸공이 시작하는 거야 지금?
이제 시작. 이제부터 시작.
내가 원래 얘는 알아.
뭐.
너도 알고 담비도 알고 나랑 진짜 얘는 고1 때부터 89년도부터 우리 친구니까.
그렇지.
우리 89년도냐? 89년도 고1 때 30년 넘은 친구라 내 오래된 친구 다 알아.
그렇지.
내가 제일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있어. 1, 2, 3.
알지 나도.
그지? 1등 1, 2는 안 바뀌어.
안, one two는 안 바뀌지.
1, 2는 안 바뀌어. 3등부터는 좀 바뀌는데 1, 2는 절대 안 바뀌어. 근데 내가 2는 얘기 못 하겠어.
Two는 얘기 못 하고.
그 2를 좋아하시는 분들 충격받을까 봐. 1은 내가 얘기하지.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뭔지 알아요? 올타임? 공산당.
<laughs> 그거 내가 알아서 물어본 거야. 너 멸공 안 하냐고 그래서.
그죠? 공산당. 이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와 웃어. 그럼 내가 묻지. 넌 공산당이 좋냐? 아, 그럼 싫대.
그렇지.
나는 제일 싫어.
근데 이거는 맞아요.
난
이게 제가 얘가 고1 때부터 지금까지 제일 싫어하는 게 공산당이야.
난 제일 싫어.
그건 확실해.
1등이 공산당이야. 그건 죽을 때까지 안 변해.
그러니까.
2등도 안 변하는데 그건 얘기 못 할게. 진짜 그거는.
그래, 여기까지만 해. 1등만 해. 두 번째 뭔데요? 자꾸 물어보시는데.
아, 묻지 마, 맞춰봐야. 2등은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내가 얘기 못 해. 그래서 3등부터는 좀 3등부터는 좀 바뀌어.
오늘 썸네일 나왔는데 테디가 제일 싫어하는 거 공산당.
어?
그렇지.
근데 하여튼 1등 공산당. 공산당 좋아? 넌 좋냐?
안 좋아.
그거 뭐.
그건 좋을 수가 없지.
난 싫은데 공산당이?
근데 이게 참 재밌는 게 너 저기 정용진 부회장 너 인스타 이런 거 팔로우 안 하지?
어? 이핵관이 이제 야 무슨 큰일 난 그거 아니지.
그쪽은 아니에요. <laughs>
당연히 아니지. 나는 준스톤이지.
멸공 쪽하고 비슷해 약간.
준핵관이라고요 그러면?
<laughs> 준핵관?
어?
<laughs> 그러니까 너 저기 정용진 그 부회장 인스타 팔로우 안 하지?
나 인스타 팔로우한 사람이 한 3명밖에 없어.
아, 하긴 네가 근데 하는 법을 알지도 모르겠다.
<laughs> 너랑 우리 큰딸이랑 황순욱이랑 그다음에 준스톤이랑 몇 명 하다 그다음에 더 하려고 하다가 귀찮아 못하겠더라도 안 해.
<laughs> 야, 진짜 우울하다 너.
아무도 없어 나는.
정용진 부회장이 지금 팔로워 몇 명인지 알아?
몰라?
75만 명이 넘더라고. 나 깜짝 놀랐어.
진짜?
아마 이 멸공 때문에 더 는 것 같기도 한데 느낌엔. 아니 그 뭐 사실 뭐 사람들이야 뭐 멸공이라는 단어가 싫은 사람도 있고 또 우리처럼 너처럼 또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 저기 저 오해가 있어서 2등은 자꾸 정치인 이름 나오는데요. 정치인 아닙니다.
정신 아니에요. 정신 아니에요.
네, 정치인 아니에요. 정치인 아니에요. 올타임인데 정치인이 어떻게 돼?
그렇지.
자꾸 그때그때 바뀌는데.
올타임으로 1등은 공산당은 확실해요. 그거는.
2등 아니에요.
근데 이분이 원래 그 해시태그를 재밌는 걸 많이 달아. 해시태그가 뭔지는 아냐? 샵하고 쓰는 거. <laughs> 아, 얘가 이런 걸 되게 약해가지고 제가 알려줘야 돼요.
샵 1035 단문 50원 장문 100원.
<laughs> 근데 옛날에 그것 때문에 미안하고 고맙다.
응? 응.
그 뭐 고기 먹으면서도 해시태그 미안하고 고맙다. 그래서 그 소위 문빠들이 약간 부글부글한 게 많았어. 그 옛날에 그 세월호 관련해서 방명록에 문재인 대통령이 써가지고 근데 미안한 걸 알겠는데 뭐가 고맙지? 막 그래서 논란이 좀 됐었잖아. 근데 그때부터 막 그러다가 이번에 터진 것 같아. 나는 사실 뭐 아니 너 공산당 싫어하는 거 내가 공산당 싫어한다 그러는 건 뭐 아무 문제도 아니잖아. 말해도 되고 써도 되고 내가 멸공을 쓰든 반공을 쓰든 뭐 멸치를 쓰든 다.
다 써.
근데 그걸 조국 아 근데 이 양반은 참 오지랖도 넓더라.
아, 그 지금 저 뉴스에다 안 받아줘가지고 궁금해가지고 지금.
아 그 어떻게든 요거 한번 그래서 바치는 뉴스 한번 바쳤구나.
그렇지.
아니 이 양반이 그 저기 정용진 부회장이 그걸 썼어. 숙취 그 해소 음료에다가 뭐 아 여기 또 아니 너 말고 여기 있는 분한테 설명해 드리는 거잖아.
아, 다 알아 나도.
근데 거기다가 이제 뭐 마지막에 멸공 쓰니까 그거를 조국 전 장관이 윤석열 같은 아직도 멸공을 쓰는 사람이다. 윤석열 같은 사람이다. 그거 저 좀 띄워주실래요? 이게 보고 내가 웃겼는데 근데 저거를 난 더 재밌는 건 저게 이제 조국 전 장관이 올린 거야. 아 그거 말고 그 전에 거. 요건 두 번째 거예요. 요거. 그러니까 저거를 정용진 부회장이 저걸 다시 올려. 다시 올리더니 저거 아니야. 리스펙 뭔진 알아? 너 존경한다고 뭐 이런 걸로 알고 있지 너.
리스펙 존경한다는 거 아니야?
<laughs> 저 리스펙 이게 뭐냐면
아, 이거 저 기생충 리스펙 리스펙 이거 하는 거야? 지하철 아저씨?
아 그러니까 저게 뭐냐면 리스펙 이게 그냥 제 갈 길 가세요. 아 별걸 다 신경 쓰는 약간 이런 느낌이야.
아, 진짜?
아, 그러니까 약간 조롱.
아, 나 몰랐어. 오.
그리고 저거를 쓰고 이제 조국 장관 쓰고 나서 리스펙 한 다음에 조국 장관이 그 다음 거 보여주세요. 한 번 또 해. 이제 저 뭐 윤석열 후보랑 뭐 저거 달파 멸콩 일베놀이 뿌리가 어딘지 보여준다 그랬더니 그 밑에 이분 진짜 리스펙.
근데 이분 진짜 리스펙.
이분 진짜 리스펙. 그러니까 이게 당신 진짜 관조이구나 약간 이런 뜻이거든. 근데 일단은 지금
근데 달파 멸공하면 일배야?
그러니까 아 멸공이 너 일배인가 봐. 너는 공산당이 싫으니까 일배야 너는.
멸공하면 안 되는 거야? 그 아저씨는 공산당 좋아? 난 이해를 못하겠네. 아니 저 강남에 빌딩 사는 게 꿈이라는 초자본주의의 총아이신 조국 전 장관께서 공산당이 좋은가 그러면?
그
공산당은 자본주의 아닌데? 아닌가? 내가 너무 단순한가? 희한하네.
멸공이라는 단어가 무슨 뭐 너무 뭐 예스럽다 그래야 되나? 뭐 약간 철진한 뭐 이념론이다 뭐 이런 취지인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나는 정치권에서 그런 게 논란이 되는 건 오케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아 근데 무슨 그냥 일반인이 파워 인플루언서가 그냥 대기업 부회장이 SSG 랜더스 그래서 그 랜더스요 인천 상륙작전.
그렇지.
근데 그걸 가지고 조국 전 장관이 저렇게 올리는 거 그게 이상한 거 아니야?
아. 근데 뭐 조국 전 장관도 그렇고 누구야?
시작이?
정용진 부회장도 그렇고 다 이 표현의 자유가 있으니까 뭐 하고 싶은 거 하고 사는 거지 뭐.
하고 싶은 말 하고.
아니 뭐 조국 전 장관도 뭐 그거 싫으면 싫은 거지.
<laughs> 싫으면 시집 가는 거.
싫으면 시집 가면 되는 거고.
<laughs> 아, 너 진짜.
아니 조국 전 저 정용진 부회장도 그렇고 각자 다 이제 그 뭐냐 표현의 자유가 있으니까. 근데 다만 이제 정용진 부회장 진짜 대단하다 생각했어 사실 나는.
어떤 면에서?
왜냐면 사실 재벌 회장들 중에서 멸공을 안 하는 사람이 있겠을까?
올 멸공이지.
아니 왜냐 당연하지. 공산 지금 조선 노동 이게 뭐 노동당이야 저기? 어?
그러니까.
저 동네 입장은 자본주의는 저기잖아. 재벌은 저기잖아.
그렇지.
그리고 예를 들어서 중국 공산당. 거기는 사실 뭐 중국식 사회주의 뭐 희한한 시스템이긴 한데 거기는 컨트리 리스크가 엄청 커가지고 마윈 이런 사람도 어느 순간 없어지잖아.
그렇지. 그렇지.
불안해서 사업하겠냐? 뭐 하나 찍히면 상장도 못하고.
그러니까. 그럼.
그러면은 기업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조선노동당이든 중국 공산당 좋을 수가 없어 이거는.
그럼.
컨트리 리스크가 워낙 커서.
그렇지. 근데 이제 그거를 입 바깥으로 이렇게 막 해시태그까지 다는 거.
어? 어? 그럼 근데 그거를 대놓고 얘기하느냐 안 얘기하는 건 사실 어떤 상당한 용기란 말이야.
그렇지. 그럼.
까놓고 얘기해서 무슨 뭐 저 오늘 저 근태기 형도 스타벅스 커피 안 먹는다며.
아까 저것도 있어. 그 오늘 스타벅스 불매 운동, 이마트 불매 운동 지금 난리도 아니요.
<laughs> 아, 어? 그러니까 뭐 그런 거를 하나 하라 그래. 어?
아 근데 현근택 그 아저씨 저 스타벅스에서 커피 먹다 사진 찍히면 어떡하려 그러냐 그러다가.
근데 근태기 형 예전에 나랑 커피 그때 거기 스타벅스 없어서 그랬나? 어쨌든 근데 스타벅스 커피 쿠폰 줘야 되겠다 형.
<laughs> 아, 커피 쿠폰, 커피 쿠폰?
<laughs> 근데 아니 근데 어?
어.
아니 근데 뭐 그런 일종의 사업성의 불이익이 생길 수도 있잖아.
응? 응.
실제로 좀 그런 게 있는 거고.
그럼 그렇지, 그렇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의사를 그렇게 얘기했다? 그건 용기다.
용기, 그래.
어. 왜냐면은
지금 제가 곽 감독한테 보내드리고 올려주세요. 확인 좀 시켜드리게. 저 오늘 안녕님 현근택 어제도 스타벅스 감 크크 오늘부터 안 먹는다 그랬으니까.
아 진짜?
그랬나 보다.
어씨 난
정치인싸 스벅사지 또 막 사람들이 금방 찾아 저런 거.
아 그치 정치인사 그 스벅 거기 저 SBS MBC 1층에 스타벅스 있어가지고 거기서 거기 정치인사 안 PD가 커피 사서 많이 갖다 줘.
그러니까.
아 나 정치인사한테 맨날 스벅 먹었다. 맞아 맞아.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니 뭐 또 그리고 저기 김용민 씨도 저기 있잖아 그 좀 퉁퉁하신 분 우리 옛날에 정치쇼 하던 거기도 저기 이제 스타벅스 불매 운동 하신다 그러고 그리고 No Japan 옛날에 했던 거 그것처럼 이마트 신세계 스타벅스 불매 운동을 하겠대.
어. 아 옛날 여기 하지 마. 마음대로 해. 마음대로 해.
근데 이게 그러니까 난 너무 어이가 없어서 그런 거야.
근데 나는 진짜 웃기는 게
내가 얘기하는 거지만
그래, 공산당 싫다고 그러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나 그게 제일 이해가 안 가는 거야.
그리고 불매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세월호를 비하했다.
어.
어? 예를 들어서 우리 민족을 비하했다.
음.
어?
지금 올려주세요. 요거 형은 너 친하지 저 양반.
어? 어, 친하지.
저거는 앞으로 영원히 박제될 텐데.
아베를 뭐 찬양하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우리 민족을 비하했다.
어. 제가 너무 재밌어.
어?
안동 가을 사과님 두 분 스벅 커피 드세요.
응.
감사합니다.
어 진짜?
아유.
아, 나는 스타벅스 좋아해. 어. 아,
나는 너네 갈 때마다 맨날 저기 스벅에서 한 시간 대기해.
그지?
너 방송 갈 때마다.
됐다 마나. 근데 멸공하면 안 돼?
어.
그게 그렇게 예를 들면 뭐야 그 저 불매운동 할 만큼 할 만한 나쁜 일인가? 그러면서 나는 이런 얘기 또 하더라고.
음.
오늘 이제 정치권에서 나온 얘기인데 뭐 민주당 쪽 평론가들이 하는 얘기들이 이런 얘기들해.
음. 음.
어차피 뭐 북한을 반대한다 멸공이란 거는 어차피 국민의힘에서는 이미 깔려져 있는 거잖아.
음. 음. 그렇지.
근데 정용진 부회장이 처음에 멸공을 할 때 멸공 얘기를 할 때 시진핑 나와 있는 그 뭐 우리가 중국에 아무 말도 못한다 그 기사를 맨 처음에 올렸었어.
음. 그걸 올렸다가 내렸어. 어. 어. 음. 음.
그다가 중국까지 걸고 넘어지는 거냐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그 사진을 내리면서 내가 말한 멸공은 위에 있는 애들이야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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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그렇지.
근데 정용진 부회장이 내가 말한 멸공은 위에 있는 애들이야 하기 전에 윤석열 후보가 저 멸이랑 멸치랑 콩 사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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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멸치랑 콩, 그렇지. 이마트 가서.
어? 그러면 윤석열 후보가 멸공했을 때의 그때의 시점에서는 정용진 부회장의 멸공이 중국 공산당까지 포함된 거다.
음. 음. 아.
그렇다면 국힘이 저걸 받는 건 어차피 단순히 북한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20, 30대가 워낙 반중 감정이 세니 그 표를 노린 거 아니겠느냐.
아, 그거 굉장히 심오하게 두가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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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30까지 포섭을 하려고. 어.
그렇게 분석하는 사람도 있고 대선 그래서 더 나아가서 대선 후보가 그리고 지금 뭐 저 윤석열 후보가 중국에 대해서 보다 그렇게 좋은 감정 가지고 있지 않다는 얘기가 나왔으니까 대선 후보가 예를 반중 멸 중국 공산당 이거 하는 게 맞느냐.
어. 음. 음. 그렇지. 어, 어. 음. 음.
아마 민주당 쪽에서 그런 얘기가 좀 나왔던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뭐 비판을 하는데
어.
한마디로 정리해 드릴게.
그래 해봐 한마디로.
반미면 어떻습니까로 정권 잡은 사람들이 할 말 아니지 않나요?
아, 오, 반미면 어떻습니까로 정권을 잡은 사람이 할 말은 아니다.
아니야? 내 말 틀려?
이건 굉장히 뼈 때리네.
아니 2002년 대선 때 당시에 노무현 후보가 반미면 어떻습니까?
어.
뭐 이런 거 한 거 아니야.
음.
그리고 효순이 미선이 그때 내가 정말 그건 내가 얘기 안 할게.
어.
내가 얘기하면 사고 날까.
그래. 사고다.
효순이 미선이 때 그 다음에 그 당시에 오노가 이거 밀어가지고 이거 그거 두 개 엮어가지고 반미 감정 불일으켜가지고 반미면 어떻습니까 대선 후보 나와서 이난리 치고 그걸로 선거 캠페인 치렀던 세력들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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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와서 멸공.
지금 와서 예를 들어서 윤석열 후보의 그 멸공이 중국을 의미한다는 거 가정하고 얘기하더라도 그거는 안 된다 무리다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지 않냐?
음. 음.
그러네.
아니야?
요.
우리 일관성을 가집시다 좀.
그러니까.
어?
아, 이건 좋다.
아, 죽이지 않냐?
야, 오늘 오랜만에 너 멘트 좀 좋네.
아, 죽이지 않아?
요즘에 네가 멘탈이 좀 나가가지고 멘트가 별로 안 존나 후졌었어 최근에.
아, 멘탈. 아, 너무 힘들었어 진짜.
최근에 한 방송 5번이 되게 후졌었어 네가.
아, 후졌지.
근데 오늘은 멘트 좋네.
죽이지.
그러니까.
아니잖아 그거는. 어?
그러니까 그런 방식으로 이게 지금 근데 또 여기 어쨌건 윤석열 후보는
아, 그리고 까놓고 얘기해서 까놓고 나는 진짜 하면서 대통령이 중국 가서 허허허허허 중국은 큰 나라고 허허허허 이거 아니야.
음. <laughs> 아, 그러니까,
어? 중국은 큰 나라고 우리는 그 옆에 뭐 대국이고 어쩌고 저쩌고 혼자 밥 먹고 기자들 맞아줘 찍소리도 못 하고.
음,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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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만약에 한국 대통령 만약에 윤석열이 대통령이 됐는데 미국 가가지고 바이든한테 그 꼴 당하고 왔어 봐. 참 가만히 있겠다.
아유, 그렇지.
어?
여기 성대모사 욕심 생겨서 수민이 때문에 별로 안 비슷해 얘는 근데.
어? 허허허허. 어?
어, 그렇지, 맞아.
어? 그렇잖아. 어? 중국 가가지고 미국 가가지고 바이든한테 그걸 예를 들어서 뭐 트럼프는 문재인이었구나.
어, 음, 어,
어? 가가지고 그 꼴 당했어 봐. 가만 안 있을 거 아니야.
그럼,
뿌리 깊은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좌파 진영에서 보수를 갖다 친미 사대지 친미 사대.
그럼, 음, 음,
그래. 나 친미주의자 맞아. 나 미국 좋아요. 어? 그래 친미 사대라 치자.
아, 그래,
친중 사대는 어떡할 건데?
그렇지.
왜 그거에 대해서 지적하면 그 입에 거품 물고 난리치냐?
그걸 항상 그건 가지고 굉장히 저쪽에서 좀 예민하게 받아들이지.
어. 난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
그래서 이 멸공에 중국이 들어간다는 것 때문에 덜 받는다는 거 아니야.
아니 나는 까놓고 얘기해서 내가 가만 생각해 보니까 아, 나 이 얘기해도 나도 중국 대사관 잡혀가는 거 아니야?
어, 어. 아, 너는 뭐 잡혀갈 때 많아. 파타야도 가야 되고 지금.
내가 중국이 우리 민족의 역사에 도움 준 게 뭔가 생각해보다 하나 있더라.
아, 파타야 나갈 수 있을 것 같다 요즘에. 어, 뭐
종이 전해준 거. 그건 정말 고마워.
<laughs> 종이 전해준 거.
종이. 그건 고마워.
어, 어,
비단은 뭐 비단으로 안 입으면 되는데 목판 우리가 훔쳐온 거잖아.
어, 그래. 어, 그렇지. 목활 훔쳐온 거지.
어?
어, 그 우리가 세배온 거고.
그치? 종이 전해준 건 정말 고맙습니다.
어, 어.
어?
그게 끝.
그거 말고는 도움 되는 게 없어. 왜냐면은 뭐만 있으면은 침략하고 어?
그렇지. 6.25 때도 위에서 밀고 내려 같이 밀고 내려오고 그 전으로 가도 계속 그래갖고.
어.
그러네. 지금도 요즘에 뭐 좀 하려 그러면 자꾸 요즘 중국 때문에 우리나라 뭐 할 수 없는 게 많잖아.
그럼 자 그리고 이거 하나만 더 얘기해 줄까?
뭐 하다 보면 요소수도 그렇고 요즘에.
나온 김에?
어.
야, 나온 김에 얘기. 우리가 역사를 보면 뭐
아, 지금 너 저거 너무 재밌어. 롯데마트도 못 가, 이마트도 못 가.
그럼 뭐 시켜 드세요 그러면은.
<laughs> 아, 그래서 박영선 저기 전 의원이 그랬나 보다.
어? 아, 뭐라고?
저기 윤 후보가 이마트 간 거 가지고 비판했잖아. 또 이게 번지수를 틀리게 비판을 해. 왜 지금 이런 어려운 시국에 소상공인 있는 데 가지고 대형 마트에 가서 장을 보냐.
그냥 뭐 그러시고 하세요. <laughs> 뭐, 어?
그것도 빵 터졌는데. 아, 이게 요즘에 이렇게 많이 이렇게 감들이 떨어져.
네, 어쨌든 어? 감들 떨어져. 저기 우리 중국 얘기 하나만 더 하면 나온 김에 우리가 중국을 왜 이제 경계해야 되냐면 우리 민족이 중국한테 엄청나게 침략을 많이 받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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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6.25까지.
그렇지.
침략을 많이 받을 때 공통점이 있어.
어떤 거?
중국의 통일왕조, 강력한 통일왕조가 들어서면 우리 민족이 괴로웠다고.
음. 아, 그렇지.
한나라, 고구려 고조선 소토라 한나라야.
그렇지. 음, 음, 음,
대따커. 그 다음에 수문제, 수양제, 당태종 있을 때 수나라, 당나라 때 고구려 또 쳐들어왔어.
음. 그렇지. 그렇지. 힘들었지 그때.
그지?
어, 맞아, 맞아.
어?
어,
금나라 쳐들어왔어.
그렇지. 아, 많이도 쳐들어왔네.
셀 때. 원나라, 몽고족 대따 세잖아 이 새끼들 이거 쳐들어왔어.
어, 그렇지.
어?
음, 그렇지.
그지? 명나라는 쳐들어왔지. 일단 우리가 가서 기었으니까 안 쳐들어왔지.
<laughs> 그치. 미리 미리 기었지.
청나라 쳐들어왔지.
어, 어,
중화인민공화국 쳐들어왔어.
쳐들어왔어.
안 쳐들어오고 상대적 우리가 편하게 살았을 때는 중국이 힘이 약할 때야. 대표적인 어려.
어,
우리 고려시대 때 나름대로 자주국가 언제야?
어, 어, 그렇지. 어.
송나라 비리비리 할 때야 지금 저거.
그 송나라 약간 약간 삐리삐리할 때.
어?
그렇지.
우리가 지금 중화인민공화국의 그 저 지들은 항미 원조라고 어쩌고 개난리 치지만 우리가 경제 발전하고 번영을 이뤘을 때는 쟤네들 문화 대약진 운동이나 문화 대혁명으로 나라가 골로 간 다음에 그때라고.
음, 음. 지네들이 정신 없을 때니까.
어?
그렇지. 맞아, 맞아.
근데 이제 중국의 시진핑에는 엄청난 강한 권력이 거의 내가 봤을 때는 마오쩌둥 이상이야. 거의 건륭황제 수준이야 지금 보면은.
거의 거의 동급 수준이지. 맞아, 맞아. 어,
건륭황제 동급 수준. 마오쩌둥 넘어섰어. 왜냐하면 마오쩌둥은 경제력 없었지 지금 돈까지 가지기 때문에 아마 건륭황제 수준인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그 강력한 시황제가 등장했을 때 항상 걔네들은 주변으로 뻗어나서 핍박하기 시작했다. 어?
그렇지. 뭐 요즘 대만, 홍콩 막 이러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우리 굉장히 괴로워질 수도 있다. 어.
맞아, 맞아.
근데 거기서 허허허허허 그 나라 이거 안 된다는 거지 나는.
<laughs> 그거 하지 마, 그거. 그러니까 아, 우리 멸공에서 지금 중국 역사 공부까지 왔네. 지금 오늘 다 이마트 가서 장 보신대.
어쨌든.
이거 저희 정치왓수다 다 보고 가세요. 이마트. 이마트 늦게까지 하나?
나 이마트 올라가지 나는.
아무튼 그러니까
물건이 좋아. <laughs>
이게 오늘 또
공부 잘했네. 야, 내가 똑똑하지 영웅시대.
공부는 좀 잘했지. 정용진 부회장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글을 하나 또 올렸더라고.
뭐?
진짜 좀 빡치셨나 봐.
이제 진정 빡친 거야 그건 보니까.
이번에는 진정 빡친 것 같더라고. 혹시 그 저기 여러분들 정용진 부회장 그 인스타 팔로우 하시면 들어가 보시면 있고요. 기사로도 좀 떠 있는데 아니 기업가가 내가 무슨 정치인도 아니고 내가 멸공이라는 단어 쓰고 나는 기업을 하면서 이런 거야. 지금 코리아 디스카운트라고 해서 우리 또 해외에서 돈 빌릴 때도 북한 저 새끼들이 미사일 한 번만 쏘면 그것 때문에 맨날 리스크 있다고 나가고. 그러니까 기업하는 입장에서는 그게 어쩔 수 없는 거고 굉장히 그냥 기업하는 사람으로서 열받는 말을 쓴 것뿐인데 그걸 정치인들이 소환해서 자기들끼리 싸우는 거, 아 내가 그런 것까지 예상해가지고 글을 써야 되느냐.
그럼. 그러니까 나는 이제
그러니까 딱 그거 너네는 당해보고 하는 거니? 뭐 약간 이런 거더라고 또.
아니, 현실을 모르는 이념형 정치인들이잖아. 어? 그 정유준 하는 얘기가 북한의 핵이란 저것 때문에 사업하는 사람들 있어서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있어서 굉장히 힘든데 니는 뭐 알지도 못하고 돈 한 번 못 벌어보고 조댕이만 살아가지고 그날이 진짜 이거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근데 정용진 부회장이 이번에 그 멸공 상태에 대해서 내가 하나 이제 좀 평가하는 건 금기를 깬 거야.
아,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우리 사회에 그동안 뭐 재벌 마찬가지고 연예인들도 마찬가지야.
그럼.
소위 대한민국 얼굴이 다 알려진 사람들 말을 못했다고. 하고 싶은 말 있어도 괜히 오해살까 봐.
그럼. 맞아, 맞아, 맞아. 괜히 그랬다가 공격당하고 또 여론 뭇매 맞을까 봐.
어? 괜히 오해다. 근데 뭐 몇몇 연예인들도 나 뭐 알고 얘기하는지 모르겠는데 저기 뭐 저기 뭐 저 헌법 강의한다고 돌아다닌다고 헌법 읽어는 봤나 모르겠네.
어.
권영성 헌법방으로 한 번 읽어봤나?
야, 그 책은 어려워서 못 읽어.
어? 그리고 무슨 저 무슨 뭐 사드 가가지고 뭐 어쩌고 저쩌고 무슨 강의하고 다니는 그런 이상한 애들 있잖아. 뭐 알지도 못하면서 한 저 몇 명 누군지 얘기 안 할게. 연기하면 명예훼손으로 내가 걸리니까. 어? 무슨 뭐 저 뭐 광우병 때 뭐 광우병을 먹느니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애들 보면 그런 연예인들 보통 뭐 개념형 연예인, 개념형 연예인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는 재벌도도 마찬가지고 교수들도 마찬가지고 그냥 자신 있게 본인의 의견을 피력할 수 있는 사회가 됐다.
뇌송송 뭐 어쩌고 뭐 그분들 뭐 잘 나가잖아 근데. 그리고 그게 정상 아닌가?
나는 그거를 깬 데 의미가 있다고 봐. 어? 예를 들어 이재용 부회장도 뭐 어떤 이슈에 대해서 자기 의견을 왜 없겠냐 의견이?
있겠지.
어? <laughs>
지금 내가 보기에 거의 책 한 권도 쓸 걸.
쓸 때면 이제는 표현할 수 있는 시대가 왔다. 자유롭게. 그리고 그것을 찬성하는 것도 자유, 비판하는 것도 자유다.
반대하는 것도 자유. 그렇지.
민주사회 민주주의를 끌고 나가는 가장 중요한 자유가 언론 출판의 자유라고 하면 그렇기 때문에 Thank you.
그럼 영어로 보내셨다. 토미 비냐도 좀 읽어봐라.
Thank you. 좋은 얘기야.
아, 네, 고맙습니다.
좋은 얘기야. 뭔지 모르.
거기 스타벅스 많이 맛있게 많이 드시고요.
그래서 그런 거다. 나는 이 정용진 부회장의 그 이제 금기를 깼다라는데 나는 이 의의를 둔다. 뭐 연예인들도 예를 들어서 뭐 요새 뭐 인기 많은 연예인들도 뭐 자기 생각 얘기할 수 있다고 봐.
그리고 이런 걸 말한다고 불이익을 받는다는 건 너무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오늘 또 김어준 씨는 보니까 정용진 부회장 옛날에 몇 킬로였는데 살을 얼마 빼가지고 군대 면제했다고 또 그거 올려 정용진 부회장이 또 그것도 깠더라고.
나는. 숫자 잘못됐다고.
그거는 또 어디서 또 듣고 했는지 그런 개인정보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러면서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좀 유치하게 하지 말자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정용진 부회장이 오늘 그 코리아 디스카운트 뭐 그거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나름대로 그래도 우리 뭐 몸프가 뭐 무슨 도보달에서 어쩔 식으로 어쩔 식으로 뭐 어쩔 TV 막 이런 거 논리적으로 하실 얘기 있으면 하시는데 뭐 너는 뭐 몇 킬로로 군대를 면제해서 군대도 안 갔다 온 애가 또 별거 이런 식의 좀 유치한 그런 감정적인 반박이나 그건 하지 말자는 거야.
그거 글, 어쩔 시구리. 그러니까 뭐 저기 요리하는 사람 아니면 주방장 아니면 음식도 먹으면 안 되나.
어?
무슨 그러니까 지금 이게 갑자기 정용진 부회장이 이걸 하고 이게 어쨌건 조국의 소환으로 또 달파멸콩 뭐 또 국힘 의원들 몇 명, 사실 난 이거 지속되는 건 별로 마음에 들진 않는데 그냥 한번 딱 그러고 말면 이거 충분히 의미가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아니 노재팬은 해도 되고 멸공은 하면 안 되는 이유가 뭐야? 난 그걸 모르겠네.
그래서 이번에 그
노재팬은 이민족이고 멸공은 멸공 한민족이라서.
한민족이라 그러니까
야, 쟤네들한테 얼마가 죽었는데. 난 이해를 못하겠다 진짜.
그러니까요.
어?
근데 그 요번에 보니까 저기 그래서 신세계 이마트 그다음에 스타벅스 불매운동하는 데가 또 그 노재팬 옛날에 활용했던 고 그림 그대로 해서 밑에만 바꿨더라.
얼마가 죽었는데. 마음대로 하자고 그러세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얘기들이 뭐 좋은 사람 있고 싫은 사람 있어도 그런 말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 문제를 삼는다는 게 그건 너무 우리나라 후지지 않습니까? 저도 다른 거 뭐 이게 멸공이 맞고 멸공이 틀리고 이런 건 그건 다 개개인 생각마다 다른 거니까 이걸 썼다고 지금 뭐 불매운동을 하네 뭐 하네 하는 것 자체가 너무 어처구니 같고 좀 어이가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첫 번째 아이템으로 이걸 한번 잡아봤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요. 아 저희 그 이렇게 슈퍼챗도 있지만 그 저희 또 후원 계좌를 통해서 후원해 주신 분들이 꼭 있으시더라고요. 저희가 일일이 저희가 언급을 드리긴 힘든데 저희 이렇게 또 후원을 해주셔서 저희 방송 계속 이어갈 수 있게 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주제 여기까지 하고요. 광고 보고 올게요.